오늘은 금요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얼마나 슬펐는지 성경에는 해도 빛을 잃을 정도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를 따르고 그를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제자들의 모습은 조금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왜 보이지 않았을까요? 선생이 당하는 고통을 보니 자신들도 당할 것이라 생각하고 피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골고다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렀을 때 로마 병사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다는 작업을 했습니다. 십자가는 다른 사람도 매달려서 죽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다른 죄인들은 매달릴 때 끈으로 단단히 묶었지만 예수님은 끈으로 묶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끈 대신 대못으로 매달았습니다. 어른의 몸이 십자가에서 떨어지지 않으려면 그 못의 두께는 어느 정도일까요? 우리는 보통 예수님 손바닥에 못이 박혔다 그러지만 의학적으로 손바닥에 못을 박으면 여기가 찢어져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손바닥이 아닌 손목 심줄 부분에 박혀서 몸을 지탱했다라는 것이 신학자들의 생각입니다. 가시에 찔려도 얼마나 아픈데 예수님은 얼마나 아프고 고통스러웠을까. 그때 하늘의 음성이 예수님 마음에 들렸겠죠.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다. 예수님의 죄가 과연 무엇이길래 로마 병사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을까? 십자가 형벌은 일반적으로 국가에 대한 반역을 할 때 내리는 로마의 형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죽이는 살인죄를 저질러도 십자가에만큼은 매달지 않았는데 반역을 하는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이 보며 반역의 죄를 다시는 범하지 말라 하면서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십자가 상단에는 유대인의 왕 예수, 다른 말로 유대인들의 대표가 돼서 혁명을 일으켜서 로마를 전복시키고 예수 나라를 세우려 했다. 이것이 로마가 생각한, 빌라도가 생각한 예수의 죄예요. 예수는 정치적으로 혁명을 일으킨 게 아니죠. 예수가 만든, 예수가 원한 그 나라는 바로 하나님 나라, 하늘 나라예요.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세상 눈에 보일 때는 가이사의 것 같지만 실제 모든 것은 하나님에게 나왔다. 이것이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죠. 사람들은 착각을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다. 그래서 내가 모든 것의 주인이다. 로마 황제는 내가 세상의 주인이다 그랬지만 실제 세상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세상의 주인은 바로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아무리 잘났다고 해도 흙 이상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겸손할 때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겸손할 때 높아지는 것이지 자신 스스로 높아지려고 할 때 높아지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지만 사람들은 그 말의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삭제하고 자신이 하나님인 양 떠보는 것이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왜 이 땅에 임해야 하는지 사람들은 잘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로마의 나라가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은 하나님이 이 땅의 주인이 되어 이 땅을 통치하여 주옵소서. 다른 말로 하면 지도자들의 마음속에 하늘의 영이 들어가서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이 우수영제일교회의 목사입니다. 제가 이곳에서 목회를 하려면 제 생각을 내세우면 절대로 안 되겠죠. 어떻게 해야 목회를 잘하는가? 하나님의 영이 저를 지배할 때, 성령이 저를 이끌 때 제가 이 교회에서 목회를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으로서 제가 가정을 잘 이끌어가는 길은 성령이 저를 지배할 때 가장의 역할을 잘할 수 있는 것이지 제 생각을 앞세울 때 가정을 잘 이끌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된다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된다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가질 것입니다. 내 몸이 희생되더라도 옆에 있는 사람의 생명을 살려야겠다.
예수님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사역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사역을 하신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은 늘 한결같습니다. 하늘을 두려워하라. 그리고 똑바로 살아라. 똑바로 살라. 말씀을 붙들고 살라. 이런 말은 어떤 사람에게는 좋은 소리로 들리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매우 기분 나쁜 소리로 들립니다. 누구에게 좋은 소리로 들릴까요? 늘 하나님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똑바로 살아라 라는 말을 들으면 회개를 하면서 주여, 이 종을 옳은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할 거예요. 그러나 하늘을 두려워하지 않은 사람, 자기 멋대로 살고 싶은 사람들은 똑바로 살라라는 말을 들으면 헛소리 하네, 이렇게 치부하고 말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 다른 말로 말씀에 따라 사신 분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다른 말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라, 이 말씀을 하셨지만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돈 버는 것이 중요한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중요한가? 서서히 서서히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가 되는 거죠. 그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것이 중요하구나. 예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구나. 그러나 구린 사람들은 그런 예수의 말씀을 거부하고 오히려 예수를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내가 걸어왔던 길, 지금 내가 서 있는 길, 앞으로 가야 할 길, 그 길에 말씀이 있으면 우리의 인생은 영원한 생명수를 마시게 되지만 내가 서 있는 길이 진흙탕의 길이고 죄의 길, 앞으로 걸어갈 길도 추한 길이라면 우리는 지옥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진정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예수가 만든 예수의 길을 우리가 걸을 때 우리 삶에 구원이 임할 줄 믿습니다. 참다운 회개를 할 때 구원이 임할 줄 믿습니다. 방귀 낀 놈이 성낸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죄가 많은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성을 냅니다. 예수님의 죄는 그거예요. 네가 방구를 끼었으면 방구를 끼었다고 자백하여라. 네가 죄를 지었으면 죄를 지었다고 자백하여라. 회개하라. 그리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람들은 그것을 트집잡아 너가 잘못하였다. 예수님의 죄는 무엇인가요? 바르게 살라. 하나님을 보면서 살라. 이 말을 한 것이 죄라면 죄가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회개할 때 진정 너희 마음에, 너의 인생에 앞으로도 하나님이 나라가 임하게 될 것이다. 마음이 닫혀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말씀을 읽어도 그 말씀이 들어오지 않아요. 아무리 찬양을 해도 찬양의 은혜가 되지 않아요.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가 아닌 무슨 선왕당에서 기도하는 것처럼 자신이 원하는 기도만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에 두려워하지 않고 당당히 맞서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할 것이다. 하늘의 뜻을 기억하라. 회개하라. 서로 사랑하라. 더불어 사랑하라. 똑바로 살라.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두려워하고 똑바로 살아갈 때 진정 우리는 예수님께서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고 성령이 이끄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날입니다. 왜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는지 깊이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 무겁고 그 고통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또한 십자가에 매달린 정말 참혹한 날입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을 맞이해야 했는지 이 시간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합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지 못하고 내 이익을 위해서만 살아가는 추악한 벌레 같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 예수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어리석은 잘못을 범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웃을 사랑하라 하였건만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늘의 뜻을 이루라 하였건만 내 뜻을 앞세우며 살아갔습니다.
돈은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고 하였지만 하나님을 따르는 것보다 세상의 재물을 취하는 것에 더 열심을 내었습니다. 주여, 우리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더 이상 나의 욕심을 채우는 데 급급한 인생이 아니라 이웃을 돌보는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믿는다고 우리 입술로 고백하오니 예수의 삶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피 한 방울까지도 모든 이를 위해 흘리신 예수를 본받아 우리의 땀이, 우리의 마음이 이웃을 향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웃에게 기쁨을 주는 우리가 되게 하옵시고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 나라가 우리 삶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그리고 해남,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똑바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가 예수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 되고자 하오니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두워진 세상에 빛이 되게 하옵시고 썩어가는 세상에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남의 티를 탓하는 것이 아니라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입술의 죄를 고백함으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옵시고 그로 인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시 소생하고 다시 밝아지는 그런 귀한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수 십자가의 죽음을 묵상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저녁 시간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옵시고 저녁 성금요일 예배를 통해 다시 한번 하늘의 음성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